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애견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사과밭에 이제 첫 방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방제하는 약재는 유비무환이라는 석회유황 합제입니다. 이제 봄철에 이제 해충 방제를 위해서 기계유제도 뿌리는데, 기계유제는 이제 일반 그 자동차라든가 이런데 폐유를 정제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나무 수세도 약해지고 나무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 이제 이 유황은 이제 그 과거에 지금도 즐겨 먹는지 모르는데, 이제 유황을 사람이 섭취를 하면은 좀 생명에 좀 건강에 해롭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리는 유황을 먹으면 좋다고 해서 이제 오리에 이제 유황을 섭취를 시키고, 그 이제 오리를 유황오리라고 해서 먹었는데요. 몸에 좋다고 해서 한때 저도 좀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그렇듯 이 그 나무에는 이제 유황은 사람으로 치자면은 뭐 십전 보약탕 뭐 이런 그 보약과 같습니다. 아주 이로운 그러한 성분이 있고요. 또 이제 석회하고 이렇게 합쳐져서 석회 유황 합제가 이제 섞이게 되면은 뭐 이제 살충, 전년도에 있던 이제 알이라든가 이런 게 다 죽고 이제 살균 효과도 뛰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봄철만 되면은 꼭 유황 합제를 살포를 하는데요. 이제 액상 석회 유황 합제 요 이제 20리터인데 요게 이제 500리터 SS기 한 통에 좀 물이 넘치고 있습니다. 예, 물 끄는 거를 만들어 놨는데 그게 이제 동파돼서 수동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50리터 SS기에 한 통 반을 희석을 해서 살포를 하는데요. 이제 요거 세 고랑 한 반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토토피아라고, 이제 칼슘 14%, 규산 10.5%, 고토 13.5%, 이것도 유황이 들었습니다. 유황 7.5% 해갖고, 요게 이제 미량요소하고 규산 칼슘 고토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비료입니다. 요거 이제 SS기 석회 융합제 살포하고, 요 비료도 살포하면은 내일에 보은군에 내일 그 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비가 오면 이제 요 비료가 잘 녹기 때문에 예, 나무가 아주 건강을 찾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나무가 건강해야지 이 과일도 튼실하고 맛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가만히 보면은 이게 이제 꽃눈이 이렇게 지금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파리가 나오거나 이제 꽃눈이 형성되면은 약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 적정 시기라고 판단돼서 오늘 석회 유황합제 20리터 5통을 제밭 1200평, 이렇게 사과 나무가 373주인데요. 이렇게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충북 보은군의 날씨는 하늘도 이제 미세먼지가 없고 오늘은 이제 거의 쾌청한 날입니다. 쪽은 조금 뿌옇기도 한데요. 오늘 또 약을 친다고 바람도 안 불어줘서 아주 그 방제 작업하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덥지도 않고 서늘하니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사과 가온에 첫 방제하면서 물 받는 시간에 잠깐 이렇게 약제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 봤고요. 이거 갑자기 물이 넘쳐 갖고 제가 이제 모다에 물을 빼고 이런 관에 있는 물을 다 제거하고 이제 모다 안에 이제 부동액을 채워놓고 여기 SS계도 이제 부동액 채워놓고 예방 작업을 철저히 했는데 이쪽 방제 작업하는 모터가 고장 나면은 보통 모터값이 가격만 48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하수 퍼올리는 모다가 거의 뭐 2, 300 하는데요. 이게 두 대가 고장이 나서 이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요. 아무튼 우리 국민들께 맛있는 사과를 또 생산해서 공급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올해 한 해 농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진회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